제가 지금 제주에 와 있습니다. 저희 평남노회 여름 수양회로 어, 여기 지금 이번에 와서 어, 이렇게 어, 이박 삼 일을 지내고 있는데 예, 내일 오후까지입니다. 아, 여기에 에, 우리 제주에 오시면 꼭 들리셔야 될 한 세 곳을 먼저 소개합니다. 제주에 금성교회가 있습니다. 제주는 자생적 교회라고 천구백칠 년에 세워졌던 교회입니다. 이 북제주군 애월읍에 있습니다. 어제도 갔다 왔는데 여기 이 금성교회는 이기풍 목사님께서 제주에 오시기 일 년 전에 천구백칠 년 삼월 독립운동을 하던 그 조봉호 전도사님, 이분이 평양에서 신학을 마치고 돌아와서 전도했던 어, 분들 중심으로 이렇게 여덟 명이 이렇게 교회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이 중에 이덕영 장로님, 이분 이름을 기억해 주실 것이 그분의 아드님, 큰아드님이 이도종 목사님이에요. 이도종 목사님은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제주도에서 에, 그 공산당에 의해서 순교를 당하신 제일 호 순교사입니다. 그래서 이도종 목사님이 목회하신 대정교회도 어저께 우리 다녀왔습니다만은, 좌우지간 천구백팔 년도 봄에 이기풍 목사님이 제주 지역 선교사로 정식으로 파송을 받기 일 년 전에 여기에 예배가 시작됐던 것입니다. 이분이 조봉호 전도사님, 제주에서는 교계에서는 제일 어른이시죠. 그리고 금성교회당입니다. 이게 이제 네 번째로 세워진 교회당인데 오늘날은 천구백구십 년에 또 이거보다 또 잘 세워진 교회당이 이제 바로 이겁니다. 이 오른쪽에 있는 이것이 지금 현재 교회당의 모습입니다. 요게 이제 금성교회 최초의 교회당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기풍 목사님의 이제 이분은 십여 개 교회를 설립했다. 정확하게는 열세 개라는 얘기도 있고 열다섯 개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십여 개 교회로 보통 얘기하는데 제일 먼저 세워진 교회가 제주 성안교회죠. 그게 이기풍 목사님이 제주도에 도착하신 천구백팔 년도 이월 이십삼일 날 첫 예배가 시작된 것이 오늘날 성안교회입니다. 통합적 교회로 지금 있습니다. 이기풍 목사님과 그분의 가족입니다. 어, 이분은 평양에서 어, 태어나서 자라셨죠. 그런데 마페 선교사님이 천팔백구십 년에 평양에서 전도를 하고 계셨습니다.
이기풍 청년은 이 유학자 양반 집안 출신이기 때문에 야소계를, 야수교 이상한 종교를 선전한 코, 코가 크고 키도 큰 파란 눈을 가진 마페 선교사님에게 돌을 던졌습니다. 그래서 마페 선교사님 이마에 에, 참 돌을 맞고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러니 마페 선교사님은 이기풍 청년을 어, 전도했습니다. 에, 그래서 그분이 훗날 전도를 당했다가 이 장대현 교회에 나오시고, 그리고 천구백일 년도에 개교했던 평양신학교에 일 회 입학생으로 등록하셔가지고 이제 어, 천구백칠 년도에 일 회 졸업생이 나왔는데 육 년 후에 그때에 이기풍 목사님이 계신 거예요. 그래서 어, 이기풍 목사님이 어, 이 동노회가 조직됐던 천구백칠 년도를 이제 이분들이 그때 동노회 조직되고 목사 안수 받았잖아요. 그때 이제 서양에서 선교를 받았던 것을 감사해서 우리도 선교를 나가자 그렇게 해서 그가 자진해서 선교를 나갔던 곳이 그 당시 탐라국이었던 제주도에 온 겁니다. 그때 제주도는 우리 육지에서는 이게 어떤 외국적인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그런 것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선교사로 제주도에 파송해서 천구백팔 년도에 오셨는데, 제주도는 삼다이잖아요. 돌도 많고 바람도 많고 여자도 많고 또 말도 많다 뭐 이런 어, 이 삼다 이 마을에 와서 어, 이분도 전도를 하다가 그 미신을 많이 믿는 제주도민에게 돌로 침을 받아가지고 자기도 이 이마에 피를 흘렸습니다. 그래서 그가 과거에 마페 선교사님을 돌매지했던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고 이 제주도에 정말 이 순교의 피를 심겠다고 해서 여기에 교회를 어, 열세 개 혹은 열다섯 개를 어, 세우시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이분이 이기풍 목사님. 이분에 대해서 우리 그 기념관에 가면 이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분은 마태복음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이 말씀에 사로잡혀서 제주가 동양의 예루살렘 되는 것을 꿈을 꿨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구백팔 년도에서 일 차로 와서 교회를 개척하고, 그리고 또 천구백이십칠 년부터 삼십이 년까지 또 이 차적으로 와서 두 번에 걸쳐서 제주 선교에 힘써서 제주의 많은 교회를 개척을 하시고, 또 전남 지역에 가셔서도 또 교회를 개척해서 스물일곱 개 교회를 개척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이 제일 먼저 개척한 곳이 제주 성안교회입니다. 그게 이제 우리 지금 또 이 성안교회는 통합측에서 아주 큰 교회입니다. 그분이 이런 얘기를 했죠. 이제 제주에 복음의 빛을 비추어 주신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북, 이기풍 목사의 선교와 순교 정신을 기리기 위해서 제주 복음화와 세계 선교에 헌신할 것을 다짐한다라고 그 기념탑 뒤에 이것이 이 구절이 새겨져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분은 십 대 총회장까지 지내셨는데 평양에서 출생하셨고, 그리고 윌리엄 소울렌 목사님에게, 선교사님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세뮤얼 마페 선교사님 전도를 방해했다가 그의 후에 회개하고 성도가 됐는데 자신의 입장과 비슷한 사도 바울 회심을 사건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는 남달리 선교에 아주 불타서 제주 전도의 책임자라는 판단이 내려져서 어, 천구백십구 년 에, 이제 그가 에, 그 초대 목사님이 이제 적고 성내교회, 그 후에 제주 선교에 늘, 늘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팔 년도 일본의 신사 참배 완강히 거부를 했었고 호남 지역, 어, 교회 지도자들과 함께 연대해서 반대 투쟁을 해서 체포되어 심한 고문을 받고 그 후유증으로 순교하셨습니다. 이기풍 목사님이세요. 그분의 기념관입니다. 예배실이 있고 선교사 숙소가 있습니다. 입구에 있는 이곳은 천구백구십오 년도 오월에 개관했는데 명성교회에서 십억을 헌금을 해줌으로 이것이 시작이 됐다고 그럽니다. 이 기념탑이에요. 어, 이 순교 기념탑. 성안교회가 천구백이 년 이월 이십삼일 바로 이기풍 선교사님 이 예배 인도하에 시작됐는데 이 교회는 훗날 서부교회로 돼 있다가 성내교회와 성안교회로 분열하여 성장하다가 천구백팔십사 년도 백 주년 때에 이 교회는 칠십육 주년 기념 예배를 드렸습니다. 현재 교회당은 이천칠 년도 어, 신축한 교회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교회는 대정교회에 왔습니다. 어저께 바로 이 대정교, 예, 바로 이 대정교회 우리가 마지막으로 들렸는데 그 옆에 김정희, 추사 김정희, 이 제주도에 구 년 동안 그분이 귀양살이 오셨다가 그때 추사체를 완성한 곳이죠. 그 추사 김정희 추사 기념관 바로 옆에 이 대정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삼각형으로 산방산이 있고 이 옆에는 송악산이 있고 그리고 삼각산 꼭지 지점에 바로 이 대정교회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도종 목사님 기념기인데 이분은 천구백팔십, 구십일 년도에 태어나셔서 천구백사십팔 년도 그 아버지가 바로 이기풍 목사님과 함께 성안교회를 세우신 바로 그 장로님이에요. 그분의 장남인데 이도종은 자기 아버지의 영향으로 평양신학에 가서 다 공부를 하시고 목사 안수를 받으시고 그리고 제주도에 오셔서 교회를 개척하신 것이 바로 이 대정교회입니다. 아, 대정교회 에, 현재도 예장통합측 교회로 있고 어, 제일 호 순교자인 이도종 목사님이 에, 심호하신 교회이십니다. 에, 여기에 제가 아, 지금 대전, 제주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잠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